자, 사십 번. 나도 쓰고 있잖아. 니네한테만 쓰라고 하는 거 아닌데?
그럼 선생님도 같이 쉬실래요? 저희랑?
요약이면 다 해야 되겠다.
자, 나도 쓰고 있잖아. 얘들아.
저희랑 같이 쉬실래요?
진짜 왜
빨리 줄 쳐.
음,
빨리 하고 끝내게. 자, to help decide what's risky and what's safe. 네.
출석부 가져가도 돼요?
아, 출석부.
점수 제가 적어.
네.
뭐?
아직 하나도 쓰질 못해가지고.
아, 네, 잠시.
줄 쳤어?
네, 선생님.
자, to help decide 할 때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라고 해야 돼. To help가 뭐라고요?
돕기 위해서.
네, 돕기 위해서. Help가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준사역 동사 뒤에는 목적어 쓰고 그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을 쓰거나 아니면 to 부정사를 써야 되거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목적어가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어. 그래서 목보 자리에 원형만 쓴 거야, 이거. 그래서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돼. What's risky? Risky가 무슨 뜻이었어?
술 이름이요?
어, 위험한. 그리고 그럼 무, 음, 무엇이 위험하고 what's safe? 무엇이 안전한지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 자, 그리고 또 뭐? Whose 하면 누가, trustworthy는 무슨 뜻이냐면 믿을 만한. 그 누가 믿을 만하고 그리고 who's not 누가 믿을 만하지 못한지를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 우리는 봅니다. 여기에서 근데 look for는 보다가 아니고 찾다라고 해야겠죠. 우리는 찾아 헤맵니다. Social evidence. 뭘 찾아 헤매?
사회 증거.
어, 사회적인 증거를 찾아 헤맨대. 그럼 사회적 증거가 뭘까? 그거 한번 생각을 해봐.
음,
니네가 낯선 공간에 갔어. 그러면 거기에서 혼자 튀게 행동을 할까?
아니요.
아니죠.
다른 애들이 어떻게 행동하나 이렇게 보고 따라하지 않을까? 자, 그 다음 from an evolutionary view라고 했거든. 그러면 진화의 관점에서 From은 뭐뭐로부터니까 evolutionary가 진화의란 뜻이야. 형용사형이야. 그러면 진화의 관점에서 following the group 이게 주어고 주어 자리에 ing 썼으니까 동명사 주어라서 삼 인칭 단수로 취급해야 돼. ing 쓴 거 보여?
네.
그래서 following the group까지가 주어야. 그러면 그 무리를 뭐 하는 거? 네, 따라가는 것은 is가 동사죠.
따라.
is almost always. <clears throat> 거의 항상 어떻대? Positive. Positive가 무슨 뜻이었어?
긍정적.
네, 긍정적이다. 보어 자리에 들어갔지? For our prospects of survival. 우리의 뭘 위해서?
아, 저 진짜요.
네, prospect는 전망이란 뜻이야. 미안, 못 기다려줘서. Of survival 하면 생존의. 그러면 우리의 생존의 전망을 위해서 항상, 거의 항상 긍정적이다. 아, 그럼 뭐다? 살아남으려면 다른 사람들을 따라해도 된다. 따라하는 게 좋다. 이거야. 이해돼?
네.
네. 그래서 니네 여행지에 갔을 때 한번 생각을 해봐. 거기에서 어떤 집이 맛있는지 어떻게 알아?
어디를 가요?
<coughs> 여행 갔어.
여행가제이.
밥을 먹어야 돼. 그러면 어떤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지 결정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어떤 식당이 맛있는지 어떻게 알아?
네이버에서 별점 오 점 영인데.
어, 네이버에서 별점 오 점 영인데 또는 줄이 긴데 네이버에서 별점 오 점 영인데 그거 찾는 것도 뭐냐면 누군가 평가한 거지, 그거를. 다른 사람을 따라하는 거잖아, 그러면. 줄이 길게 서 있어. 거기에 자기도 어, 저기 맛집인가 보다. 그러면서 같이 줄 서. 왜? 다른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니까. 남들 따라하는 거잖아. 이해되니? 그러면 적어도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다고. 그게 생존에 더 좋다고. 자, 그럼 밑으로 내려가 봐. 자, consider this. 이것을 한번 고려해 보래. When you visit a local restaurant. 이게 그 사례가 나와. When 뭐뭐 할 때. 네가 방문할 때. 뭘 방문할 때. Local restaurant가 뭐야?
지역.
지역.
네, 그 지역의 또는 현지의 식당을 방문할 때에 이게 목적어. 그 다음 are they busy? 그들은 뭐냐고?
바쁘니?
어, 그들은 바쁘니? 바쁘단 얘기는 뭐야? Crowd, 사람들로 붐비는 이란 뜻이야. 그들은 붐비니? Is there a line? 줄이 있니? Outside, 밖에. 또는 is it easy? it이 가주어. To find a seat. 쉽니? 뭐 하는 게 쉽니? 자리를 찾는 게 쉽냐고. 얘가 진주어. 자리를 찾는 게 쉽단 얘기는 뭐야?
사람이 없다.
비어있냐고, 가게가. 이해돼? 앉을 자리를 쉽게 찾는다는 얘기는 가게가 비어있다는 얘기잖아.
없어.
자, 그 다음 it is a hassle to wait 까지 chunk. it이 다시 가주어. 그 다음 hassle이 뭐라고요? 귀찮은 일, 성가신 일. 됐어? 그 다음 to wait 하면 기다리는 것, 진주어. 줄 서서 기다리는 거는 굉장히 성가신 일이야. 자, 하지만 a line, 줄은 can be 뭐뭐일 수도 있다. A powerful cue, 뭐일 수도 있대.
강력한.
네, 강력한 cue는 뭐냐면 단서를 말하는 거야. 단서. 강력한 단서일 수도 있다. <clears throat> That the food tasty. 뭐라는 단서. 이 동격이야. 여기서 강력한 단서라는 powerful cue랑 that절 뒤에 that the food tasty랑 서로 같은 내용이야. 그 음식이 맛있다는 강력한 단서일 수도 있대. 됐어? 맛있으니까 줄 서서 기다리는 거겠지. 자, 그리고 these seats. 이러한 좌석들. 좌석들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뭐? 앞에서 좌석을 찾는 걸 말하는 거지. 비어있는 자리를 말하는 거야. 이러한 좌석들은 in demand 뭐래? Demand가 뭐였어? 수요라는 뜻이었잖아. 한숨은 빨리 적어놔. 끝낼 거야.
네.
뭐라고요?
그럼 in demand 하면 demand만 얘기하면 수요.
수요.
In demand 한꺼번에 얘기하면 수요가 많은 이란 뜻이야. 수요가 많다는 얘기는 찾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야. 돼?
음.
자, more often than not 하면 무슨 뜻? 일반적인 경우에 대개라는 표현. Generally. It's 주어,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It's good. 좋다. 뭐 하는 게? To adapt the practices of those around you. 여러분들, 너희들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의 관행 또는 뭐? 관습을 adopt 하는 것은 좋대. Adopt는 뭐였어?
받아들이다.
음, 채택하다.
채택하다. 입양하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따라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 이해돼?
네.
네, 그럼 밑에 요약문 봐봐.
자, when we tend to feel safe and secure in blank. 자, 우리가 tend to 동사 무슨 뜻?
뭐뭐 하는 경향,
어, 무엇 무엇 하는 경향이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느끼고 secure는 뭐였어? 안정감이 있는. 자, 그럼 우리가 안전함을 느끼고 안정감이 있는 것을 어디에서 느껴?
경험.
여러 사람이 하는 걸 따라할 때 이렇게 느낀다며.
그치.
그러면 여기는 뭐 다수 이런 표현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지? 무리 이런 사람 들어가도 되고.
예.
자, 그게 지금 몇 번? Numbers. 이게 다수란 뜻이야. 여러 사람을 말하는 거야, 이게. 자, 그래서 우리가 다수 안에서 안전하고 안정감이, 안정감 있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When 뭐 할 때? 우리가 결정할 때. 뭐를? How to act. 어떻게? 얘 목적어 자리야. 행동할지. 어떻게 행동할지를 우리가 결정을 할 때에 우리는 다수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언제? When faced with 뭐뭐와 직면한이란 뜻이거든. 뭐와 직면해 있을 때, 어떤 상황과 직면할 때니? 뭔가 낯설거나 불안정하거나 불안하거나 알 수 없거나 불확실하거나 이런 거 아니야?
uncertain.
응? 응? What's your name?
아니, 일 번이에요, 일
아니, un,
어,
번.
일 번.
uncertain. Uncertain이 불확실하냐.
네.
Unrealistic은 뭐였어?
비현실적인,
어, 비현실적인. 됐어?
네.
Unpleasant는 뭐였어?
어.
어,
불쾌한.
와, 불쾌한.
불쾌한.
아, 맞지? 우리 외웠잖아.
답 몇 번?
일
일
일
번.
번이에요.
번. 이해돼요, 여기?
네.
네, 완전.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와, 오늘은 고생.